네, 시온 찬양대 찬양 하나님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옆에 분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번 인사 나눠주십시오. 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옆에 분 축복했으니까요. 잠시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에게 축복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길 원합니다. 아멘. 네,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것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인가? 여러분, 이것들은요, 우리가 생각하고 질문하는 매일의 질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언제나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 사이에서 많은 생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딱 맞는 경우가 많습니까? 아니면 <clears throat> 딱 맞는 경우가 많습니까? 아니면 좀 다른 경우가 많습니까? 다른 경우가 많으십니까? 네, 많이 맞으시기 바랍니다. 네, 다 연결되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선택하는 곳곳마다, 선택하는 것마다 하나님이 딱 원하시는 거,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그것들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생각 사이에서 늘 부딪히며 살아가고 있음을 매일마다 고백하게 됩니다. 입술로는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순간을 앞두고서는 정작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과 기도로 선택합니까? 아니면 세상의 방법과 내 생각이 앞서서 그 일들을 선택하십니까? 여러분, 이것은요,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필요가 전혀 없는 질문입니다. 나에게 하는 질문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느냐, 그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성경에 기록된 세 명의 인물이 있는데요. 사도 바울과 엘리야와 그리고 사울 왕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갔던 이 세 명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갔던 인생은 어떠하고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어떠했는지 우리가 살펴보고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비전을 따랐던 사도 바울에게 들려진 말씀 함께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아멘. 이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죠. 아시아로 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준비했습니다. 심지어 7절 말씀을 보시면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바울의 목표는 정확했습니다. 지역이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시아 지역으로 꾸역꾸역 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사도 바울을 여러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그런데 그 길을 누가 막아서셨습니까? 꿈 중에 환상 중에 여호와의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 성령께서 그 길을 막아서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이 있는데요. 지금 사도 바울에게 이 복음의 열정을 부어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지금 사도 바울이 어디로 가고 싶어 하고 있습니까? 아시아로 가고 싶어 하는데 이것은 누구의 생각입니까? 바울 개인의 생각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받은 사역을, 하나님께 받은 그 열정을 가지고 바울은 자기의 마음을 합하여 자기의 마음을 향해서 가고 싶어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꿈에서 환상에서 뭐라고 하십니까? 아시아가 아니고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그들을 도우라라고 말씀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이끌어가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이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결국 바울은 아시아로 향하지 않고 지금의 유럽 땅 마게도냐로 선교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마게도냐로 건너가는 바울의 발걸음, 여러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을 꼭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을 보셔야 합니다.
바울이 꿈이 무너졌다고 해서 그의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이 열려지고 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한번 그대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야기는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질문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무슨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언제나 질문하고 생각해야 하는 것은 이 일을 누가 우리에게 주셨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으시죠? 그리고 가정에서 맡은 일도 있으십니다. 여러분, 그 일을 누가 나에게 주셨습니까? 다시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하고 있는 직장과 모든 관계를 여러분, 누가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자리가 어떠하다 할지라도, 묶여있고 막혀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가시고 풀려지게 하시고 이끌어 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길이 막힌 것이 아니고요, 열려진 겁니다. 아시아로 가는 길을 우리는 막았다고 이야기하지만 사도 바울을 하나님이 새롭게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시선을 바꾸셔야 됩니다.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이 막으신 선교의 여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열어주신 선교의 여정이 바울에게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지금 우리의 삶이 걸어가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만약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 자리가 잠시 멈춰섰더라면 그 자리에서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을 주십니까? 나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기도의 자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의 이유가 단순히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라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대로 살아가기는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에 머물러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하나님께 좀 꽉 붙들려서 하나님 영광 드러내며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고 주님께 기도하는 심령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임해서 결국에는 최후에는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중국 선교를 준비하던 한 신실한 선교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갑자기 모든 외국인 선교사들을 추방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 이 선교사님은 수년간 준비하던 중국 선교를 그대로 내려놓게 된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선교사님이 좌절과 아픔 속에 빠져들어가게 됐는데요. 그때 우연히 아프리카에서 한 장의 편지가 날라왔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프리카에 복음을 전해줄 선교사가 필요합니다 라는 편지였습니다. 여러분, 이야기를 듣고 난, 읽고 난 선교사님은 이상하게도 마음 가운데 아프리카를 향한 마음들이 솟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선교사님은 중국 선교를 뒤로하고 아프리카 땅으로 선교를 나가게 됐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사님이 그의 인생을 돌아보며 뭐라고 간증하신 줄 아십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뜻과 자신의 계획대로 이루어져야 하나님이 이루어주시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우리도 종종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있는데 여기에서 갈등할 때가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요, 이것이 맞는 것 같은데, 이것이 우선순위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실 때는 이게 우선순위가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야기 속의 선교사님처럼 우리도 내 계획과 고집을 내세우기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디에 있는지, 그렇다면 나는 지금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늘 우리를 돌아보고 점검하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절망 중에서 일으키시는 엘리야의 하나님을 우리는 말씀에서 만나게 됩니다. 엘리야 선지자는요, 북이스라엘에서 선지자로 활동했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엘리야는 갈멜산 전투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싸워서 이겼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엄청난 승리를 경험했던 엘리야가 그 기쁨도 잠시 이후 아합 왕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자 쫓겨다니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아합을 피해서 도망 나와서 어디에 앉아 있었습니까? 로뎀나무 아래에서 앉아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을 보십시오. 열왕기상 19장 4절에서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수풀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여러분, 엘리야가 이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 엄청난 하나님의 사람, 850명도 능히 이겼던 사람이 완전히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읽은 말씀에서 엘리야는 지금 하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자신을 죽여달라 말합니다. 하나님, 나를 죽여주십시오. 더 이상 살아가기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천사를 보내셔서 엘리야를 일으켜 세우시고 그에게 음식을 먹여주시며 그를 친히 40주 40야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일으키셔서 우리는 어떻게 하시면 좋겠습니까? 우리의 마음 같으면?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저는요, 이 말씀을 보면서 음식 먹이면서 40주 40야를 호렙산으로 이끌어 가실 게 아니라 하나님 엘리야에게 권능을 주셔서 돌아서서 다시 이스라엘로 들어가 아합왕을 처단하고 여러분 그 땅을 변화시켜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쉽게 생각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이 정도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바라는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 이런 하나님 아니십니까? 이 문제를요 조금 해결해 주십시오. 완전히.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보면요, 완전히 뒤집어 엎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네 옆에 있다. 내가 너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겠다. 하루하루 너랑 함께 할 것이다. 약속하시는 하나님만요 계속 나옵니다. 여러분, 세상이 바뀌는 것이 아니고요, 엘리야가 처한 세상은 그대로인데 뭐가 바뀌었습니까? 옆에 계신 하나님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이 변하는 것을 꿈꾸십니까? 여러분, 그런 것이 아니라 세상은 그대로일지라도 옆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눈이 열려질 때 비로소 이 세상을 다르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 장로님의 간증을 이 시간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대기업의 임원을 지내시고 퇴직한 이후에 자신의 전공과 경험을 살려서 야심차게 사업을 시작하신 한 장로님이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준비했던 사업은요, 처음에 몇 년 동안은 승승장구했습니다. 큰 성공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 그 장로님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한 기업인이요, 믿음의 사람이로다. 칭송받기 시작했습니다. 장로님은 사업을 통해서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더욱 뜨거운 열정으로 감사함으로 사업 못지않게 교회의 많은 일들도 섬기셨던 장로님입니다. 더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손으로 경제적 도움을 주었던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믿었던 동업자의 배신으로 그의 사업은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회사가 무너졌고 결국 부도를 맞게 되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왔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장로님은 극한 절망과 수치심에 휩싸여서 울부짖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마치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쫓겨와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 죽기를 구했던 것처럼 이 장로님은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고 싶었습니다. 그때 장로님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내가 이렇게 실패해야 합니까? 이제 나는 살아갈 능력이 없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 그냥 나를 거두어 주십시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장로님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열왕기상 19장 말씀이었다고 합니다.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어 그에게 떡과 물을 주시며 다시 일으켜 주시는 그 말씀이 이 장로님의 눈에 보여졌다라는 것입니다. 장로님은 다시 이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하셨던 이 말씀을 나에게 들어주십시오. 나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기도하며 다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장로님이 다시 믿음으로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장로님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나를 도와주셔야 합니다. 살아갈 길을 열어주셔야 합니다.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놀라운 일을 이 장로님이 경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장로님을 도와주는 뜻밖의 사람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이전에 장로님에게 도움을 받았던 한 지인이었는데 장로님이 어려워졌다는 얘기를 듣고 그가 다시 찾아와서 장로님을 도와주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장로님은 자신의 평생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높은 곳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계셨고 내가 낮은 곳에, 가장 낮은 곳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붙들고 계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장로님의 간증은 오늘 우리에게도 큰 도전을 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말 못할 걱정과 고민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으십니까? 여러분, 그때에도 그 자리에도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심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넘어진 그 자리에서, 우리가 죽을 것 같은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생각을 앞세우며 살았던 사울왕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상 13장 8절에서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사무엘이 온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사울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좀 급하지 않습니까? 사울의 마음이 어떠했냐면 좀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블레셋과 지금 전투를 치러야 하는데 급박한 상황 속에 처해 있는 사울이 지금 누구를 기다리냐면 사무엘 선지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을 치르기 전에 제사를 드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사울이 기다리고 있는 누가 안 옵니까? 사무엘이 도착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마음이 급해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급해졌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까? 아니면 급한 대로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네? 급한 일이 있을 때 그 일을 해야 합니까? 아니면 기다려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12절 마지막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부득이하여 그랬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요, 사울왕의 입장이 조금 더 마음에 다가옵니다. 얼마나 답답했으면. 조금 사무엘이 원망스럽지 않으십니까? 사무엘이 조금만 일찍 왔으면 여러분 사울왕이 넘어지지 않았을 것 같지 않으십니까? 저만 그런 생각하는 겁니까? 사무엘이 이레 동안 이레만 있으면 온다고 했거든요. 그때 맞춰서 왔으면 여러분 사울왕은 예배를 잘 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이레를 지나도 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약속한 날보다 늦게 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그때를 내가 기다렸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부득이 행했던 그 일로 사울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되냐면 완전히 버림을 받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13절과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셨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거기까지요. 사무엘이 말합니다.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일로 사울왕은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이 말씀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사울왕이 왜 넘어졌는지 나옵니다. 사울왕이 왜 번제를 빨리 자신의 힘으로 드렸냐면 이스라엘 군대가 이만큼 모여 있었거든요. 그런데 시점이 지나자 이스라엘의 군사들이 하나둘씩 집으로 돌아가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와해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군대가. 그러니까 마음이 급해졌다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사무엘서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수만 명의 이스라엘 군대가 모였습니다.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기드온이 모았던 수많은 군사들입니다. 수만 명이 모여졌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물을 먹게 해서 물을 어떻게 먹는 자, 손으로 들고 떠먹는 자들만 남겨라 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몇 명이었습니까? 300명이었다라는 겁니다.
나머지 수만 명은 다 집으로 돌려보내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돌려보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지금 수만 명 겨우 모아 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 집에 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것은 우리의 눈이다. 따라하겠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눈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면은 됩니까? 안 됩니까? 돌아가도 됩니다. 300명 남아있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 300명으로 하나님이 전쟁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요, 예수님 믿는 사람은요, 이런 믿음의 결단, 이런 믿음의 대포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 하나님이 내 삶을 붙들고 역사하신다. 그것을 믿지 못하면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과 세상 사람들이 다를 게 없어져 버립니다. 여러분, 뭐가 다릅니까? 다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오늘 이 사울 왕에게도 이 기드온의 믿음을 보시기를 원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지 않았을까? 다 흩어져 가는 것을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고서 흔들려 버려서 하나님 앞에서 부득이 넘어졌던 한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부득이 행했던 일에 주목하시면 안 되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손길에 주목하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갈 때요, 내 생각을 앞설 때가 많습니다. 아, 내가 볼 때 이게 맞아. 내가 볼 때 이렇게 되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해. 라고 결정하고 달려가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12장 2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한번 보십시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근데 누가요? 너희는. 여러분, 너희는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분별하시기 원하시는 삶의 자리로 달려나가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은요, 여전히 우리를 흔들어댈 것입니다. 막 흔들어댑니다. 정신 없어집니다. 그때에도 여러분 굳건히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 손 절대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바울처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 기쁘심을 위하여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주님께 붙들린 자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붙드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흔들어대는 세상의 약한 세력이 있지만 거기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의지하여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끝까지 달려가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기도 제목과 우리의 사업과 우리의 일터를 주님 앞에 의탁하오니 하나님 붙드시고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